이 여자 누구야? 오빠 여자친구라는데 이상하네? 네 여자친구는 여기 있는데.
나 바람 아니야. 나 폴리아모리잖아.
뭐? 폴리 뭐?
폴리아모리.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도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거야.
장난해? 그게 바람이잖아.
어느 날 여보가 이상형한테 고백을 받았어. 포기할 거야? 왜? 나 때문에? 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어. 그런다고 우리 사랑 변하지 않아. 한 사람을 사랑하게 됐다고 모든 사람들을 배척하는 게, 야, 그게 더 이상하지 않아? 우리가 너무 옛방식에 갇혀서 사랑의 족쇄를 채우고 있었던 거야. 사랑도 자유가 필요해.
그럼 나 말고 여자친구가 한 명 더 있는 거네? 둘? 야!